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광주 명물 호박 인절미로 폭신하고 쫀득한 식감을 즐겨보세요. 602g x 2팩으로 가성비도 훌륭합니다. 4위입니다. 창억 갓 만든 호박 인절미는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건강한 자연 단맛과 카스테라 고명이 어우러져 간식으로 제격이에요. 3위입니다. 창억 부드럽고 쫄깃한 호박인절미는 호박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고소한 콩가루가 조화를 이루며 식감이 뛰어나고 보관이 용이해 간식으로 제격이에요. 2위입니다. 창억의 호박인절미는 부드러운 카스테라와 쫄깃한 떡의 완벽한 조화로 달콤하면서도 건강한 간식입니다. 가정에서 간편하게 즐기기 좋고 남녀노소 좋아할 맛입니다. 1위입니다. 창억 호박인절미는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에 은은한 호박맛이 더해진 건강한 간식입니다. 냉동 보관이 편리하고 재구매 의사 100%. 다양한 조리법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어 모든 연령대에서 사랑받는 제품입니다.